가치티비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덕성 보도록 할게요. 덕성. 네, 덕성. 오늘 어제 대비 십칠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덕성을 한번 볼까요? 그 일단 월봉을 보게 되면 넘어간 지점이 한참 전이었어요. 그죠? 작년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겠는데 얘는 예, 여기 하나가 있었죠. 오천 원 부근에 이렇게. 그런 부분 한번 유심히 보자고요. 오천 원 부근에 얘가 지금 이렇게 저항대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예, 저항대가 지지대로 잠깐 있었다가 그 지지대가 있었죠. 이렇게 올라갔던 자리. 다시 저항을 작용하다가 다시 저항을 하다 뚫어놓고 눌림을 주고 지지대를 형성해서 오천 원 기준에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에, 만 천육백 원까지 갔다가 약간 눌림을 주고 지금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덕성. 자, 그런데 이 주가가 향후 전망을 한번 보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약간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이렇게 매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 그 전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서 있었던 이 매물이 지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저 매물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이 있지 않겠나 싶은 거죠. 자, 보게 되면 얘가 올라가는 과정을 유심히 보게 되면요. 먼저 일봉을 볼게요. 일봉을 보게 되면 왼쪽 아래 보게 되면 여기 이렇게 지지하장을 뚜렷하게 만들어 갔죠. 이 자리가 오천 원대였는데 여기 넘어갈 때 이미 이거는 여기서 반영이 되고 있었던 거죠. 이 부분이 이렇게 오천 원대가 이렇게 네, 여기서 반영이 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일봉을 보니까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이때 튑니다. 그러면 얘는 여기가 초기 모습이었겠죠. 뚫은 자리, 최초 자리들이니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여기가 초기 모습이었겠죠. 이렇게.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을 주고 치고 나갈 때 어쩌면 이 자리가 제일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죠. 여기는. 여기가 좋았을지 모릅니다. 여기가. 그러면서 이런 시그널이 나오는데 지금 만 천육백 원에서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눌림을 형성되면서 움직이는 이 자리는 뭐냐? 여기 이 매물이 아닐까 싶은 거죠. 그걸 소화하는 과정이 아닐까 싶은 겁니다. 이 덕성은 기준이 딱 잡힙니다. 어떻게? 일단 오천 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분명히 잡힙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도 이제 잡히고 일 차 지지하선 칠천 원대가 또 형성이 되고 있고 여기를. 그죠? 이렇게 지하장 딱 만들어졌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오천 원에서. 그 전체적인 구도를 보게 되면 덕성은 에, 오천 원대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하더라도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이게 지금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거 매물 이거. 이게 여기 오랫동안 있었던 이 매물. 이거죠. 이걸 소화하느냐 아니면 방해가 되느냐 이건데, 그죠? 근데 황 대표가 보는 관점은요, 방해보다는 소화하는 과정이 아닐까 싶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덕성은 그래서 흐름상, 흐름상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런 그림이 잡히죠. 일단은 주봉과 월봉의 우상향을 먼저 지켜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이거를, 이걸 기준으로 잡아서. 이걸 기준으로 잡아서. 그러면 일봉에서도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고, 여기, 여기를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면 뭐 계속해서 상승으로 갈 여지는 있다. 밑에 보면 여기도 보면 이렇게 거래가 좀 있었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그걸, 이거를 어떻게 되는 거다. 이렇게 갖고 가지 않나 싶은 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매물을 소화하고 가더라도 계속 이연장으로. 그러면 이 기본적으로 여기 있죠? 여기 만 이천 원에 대한 도전이 있지 않겠나 싶은 거죠. 그럼 지금부터 에, 삼분의 일, 오십, 사십오, 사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이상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괜찮겠죠. 항상 이런 거 보실 때, 이런 거 보실 때 먼저 시야를 넓혀 보세요. 내가 딱 그 차트를 보면서 내 눈에, 에, 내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요, 내 눈에 한 번에 딱 안 들어온다 그러면은 에, 시야를 넓혀 보세요. 그러면은 어쩌면 보이는 구간이 많아요. 근데 시야를 좁혀버리면 잘 안 보이죠, 여러분. 네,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역, 이 구역, 이렇게. 예. 이렇게 보게 되면, 에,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상승 영역 진행을 하고 있고, 에, 위치가 보면 매물 소화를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 우상향으로 가는 그림은 살아있다는 거고, 월봉, 주봉 이렇게 이어서 보게 되면 어떻다? 지지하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고 기준도 예, 확고하다는 얘기죠. 그런 면에서 보면 덕성은 지금 현재 봐도 괜찮다는 거죠. 일차적으로 보면 오른쪽 아래 보면 그냥 뚜렷하죠. 이게 이게 제일 뚜렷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뚜렷하죠. 이쪽에 이렇게. 이게 바로 여기가, 여기가 이 자체가 강력한 지지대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요걸 좀 줄이면 뭐 요런 데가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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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요런 부분 한번 보시고, 어, 충분히 대응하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황 대표, 정문일침 황 대표였습니다. 가치티비입니다.